비바리는 처녀, 고구마는 감정, 감자는 지식. 오, 맞네, 맞네, 맞네.
<laughs> 야, 저기 뭐 제주 공부하는데 되게 열심히 하네.
아, 잘해, 잘해. 아, 좀 하고 있지.
<laughs> 아, 그나저나 간밤에 잠을 잘 못 자서 그런가. 아, 머리하고 이렇게 어깨가 결리니 쑤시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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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우리 자기 대맹이 형, 둑지 형 아파? 하나 네 벗어줄까?
<laughs> 아, 발음 완전 좋은데? <laughs>
재밌어. 근데 자기 어디 가려고?
아, 저기 우리 그 서울 살 때 그 부동산 사업 크게 하던 김 사장 알지?
어, 그분이 왜?
그 사람이 지금 제주도에 와 있는데 그 좋은 정보가 있다고 날 좀 보자고 하네. 그래 가려고.
아, 정말 정말.
<laughs>
하나 있었는데 어디더라? 아, 그럼 우리 자기 강방한 골아줍사.
아, 이 사람 이거 완전 제주도 다 됐네.
<laughs> 그럼.
알았어, 나 갔다 올게. 아이고, 아이고.
아,
어, 처제. 어, 운동 갔다 오나 보네.
오, 형부!
<laughs>
오늘 엄청 멋있는데 어디 가세요?
아, 누구 좀 만나고 일 보러 가. 어, 갔다 올게. 있어, 있어.
땡겨 없어.
어, 갔다 올게.
땡겨 없어.
아이고.
어머, 어머, 형부 오늘 왜 이렇게 멋있어?
오늘 좋은 데 간대.
아, 김 사장 제주에 언제 온 거야?
아, 나야 아까 금방 비행기 타고 내려왔는데 우리 김형 만나려고 여기 먼저 왔지.
아유, 고맙네.
아, 근데 내가 이제 이번에 서울에서 부동산 하면서 한번 크게 챙겼잖아.
아유, 그 얘기 들었어.
그거 소문 듣지?
어, 들었어, 들었어.
요즘에 이게 제주도도 부동산 경기가 들쑥날쑥 한다고.
아, 그거야 알지.
그래서 쌀 때 사서 비싸게 파는 거 이거 쉬운 게 없지.
아이, 그거야. 아, 그러잖아. 오늘 김 사장이 날 보자고 한 이유가.
아니, 그래서 말인데 우리 김형한테만 특별하게 소스 하나 주려고.
좋은 정보?
이게.
네.
그게 정말이야?
아, 그러니까 끝난 거야 이제.
오. 김 사장 고맙네.
나만 믿어.
야, 그게 사실이야?
끝난 거야 이제.
야, <laughs> 오.
이거는 아, 신의 한 수야, 신의 한 수.
아, 그렇구나.
아이고 이거 영어당 이거 제주도 땅은 다 풀어먹으면 이거 큰일 났지.
땅이 무사?
아이고.
이거 땅게 이거 다 육지 풀어불고 저 죽은 사람들은 막 집 주워불고 농사질 땅이어서.
아이고 요샌 자기 이신 땅만 지키면 돼요.
아 그거 얘기가 잘 지켜야지 이게 나 땅은 게.
아이고 잘 지켜 지카.
게 나뭐 못 지킨 거 있나?
아이고 옛날에 그거 안 팔았으면 우리 떼부자 될 거 아니라게.
그건 게 그건 저 나 땅이 안 되진 않은 거 안 되는 거지.
아이고 말이나 못하면
나 땅
아야 아야.
그냥.
뭐냐 또 아침부터.
밥 먹을 때 안 돼서 밥 먹어서 가.
아이고 그냥 아이고 나 밥만.
넌 밥을 아침 11시 되면 밥 먹나?
아 일어나면 밥부터 먹어서 이게 배고프면 밥 먹어야 될 거 아니까.
8시에 밥. 내가 아 이가 일은 햄수가게나 무슨 일 햄수가 당신.
그래야 일도 하고. 아 이제 저 전방도 받아들고 게 밭 어묵 만나러도 갔다 오고 회사 될 건데.
아 기과. 너 땅 얘기 나온 긴데 너만 아니라시면 그때 아이고 그 사고 날 때 그 땅 안 팔아시면 나 진짜 아이고 그거 그때 3만 원씩 해놓은 거 그거 이제 100만 원 줘도 안 팔게 100만 원.
그보다 나가 있수가.
아이고 아이고 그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진짜 아침부터 재수가리 꼭 나신디만 버리너더라 이 사람들은. 아니 그걸 무사 나신디고라면서 그거를 진짜 이상하다.
아이고.
어 형 어디 가면서 가?
경보야. 안녕하세요. 예.
예.
아, 일부러가? <laughs>
아, 근데 우리 동네 사람 안 나, 누굴까?
아, 이분은 나 개인적으로 그 비즈니스 관계로 만나는 그 클라이언트라고 할까? <laughs> 클라이언트.
아, 클라이언트 그
아, 여기 이게 동네 분들 같은데.
예.
한국말로
아, 예. 우리 사장님들 그 혹시 땅 팔 거 있으면 저한테 얘기하시면 제가 가격을 제대로 쳐드려요.
부동산 잘.
이게 아무나 못해요. 아무나 못하고 제 좋은 땅만 다 뽑아서 알짜배기.
우리.
아, 그럼 일 보십시오. 예, 예. 자.
이게 이 땅이야, 이 땅?
이게 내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정말 알짜배기 땅이거든요.
예.
이 김영한테만 내가 특별하게 이거 밀어드리는 거야.
아이고, 알았어, 알았다니까.
이 생각을 해봐. 여기에다가 타운하우스 여기 분할하고 타운하우스 세 채만, 딱 세 채만 지으면 돈이 얼마야?
응. 셋째.
돈이. 생각을 해봐요. 돈이.
맞네, 맞네. 아우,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? 아이고.
근데 그나저나 김영 돈은 있는 거죠.
돈? 아, 내가 어떻게든 예 만들어 볼게. 예, 예.
이게 오늘도 난리. 오늘이라고 당장 계약하자고 이 줄을 섰어. 근데 내가 김영 특별하게 밀어준다고 밀어놨으니까 내일 모레까지 잔금 꼭 만드셔야 돼.
저기 김 사장, 이거 내가 내일 모레까지 돈을 어떻게든 준비할 테니까 이거 딴 사람한테 팔 생각하지 마라. 내가 살 거야, 내가. 알았지?
알았어, 알았으니까.
알았지? 알았어.
잠깐만, 전화가 왔어. 전화가.
돈을 어떡하지? 돈을.
예, 박 사장. 예. 아, 그 땅 계약하자고요. 아유, 생각 잘하셨네.
아, 이거 사야 되는데 지금.
아유, 그럼. 그만한 땅 없거든.
아, 당신 말은 알겠는데 지금 당장 우리한테 그렇게 큰 돈이 어딨어.
아니, 낸들 뭐 이렇게 일이 급박하게 돌아갈 줄 알았나? 아, 그리고 우리가 제주에 와서 찾아온 첫 번째 기회인데 아, 그냥 이렇게 날릴 거야?
아, 진짜 당신 말대로 땅만 사면 뭐 건물이야 대출해서 지으면 되고 분양이나 임대를 하면 될 것 같기도 한데.
그렇지. 저기 그래서 말인데 그 우리 서울에서 이사 올 때 서울집 판 돈 그 남은 돈하고 그 부족한 건 그 장모님한테 얘기를.
응, 응. 뭐?
아유, 깜짝이야, 깜짝이야.
지금 우리가 용돈을 드려도 시원찮을 판에 무슨 염치로 그렇게 큰 돈을 부탁해?
아, 누가 장모님한테 그냥 달라는 거냐? 좀 빌려달라는 거지? 아, 그리고 아, 이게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그러는 거야? 우리 다 같이 잘 살자는 거 아니야?
아, 아 얘기하다 말고 어디가?
에이, 정말. 에이. 아니, 물질하러 간다. 아, 그거라도 해서 땅 사는데 돈 보태야 될 거 아니야? 그리고 오늘 나 기다리지 마. 바닷속에 콱 들어가서 그냥 그 돈 벌 때까지 안 나올 테니까. 에이, 정말.
아, 자기야! 아, 자기야! 아, 속상해.
아, 땅 좋은데 이거 기회인데 돈이 없네, 돈이 없어. 아, 진짜.
네. 엄마도 뉴스 봐서 알잖아. 지금 제주도가 어떤지. 지금이 기회라고. 그러니까 엄마 땅 살 돈만 빌려주면 우리가 건물 다 지어서 바로 돌려드릴게. 그럼. 어, 빌려주신다고요? 어, 엄마 알았어. 사랑해. 고마워. 어, 알았어. 어, 알았어. 나중에 연락할게. 고마워. 어, 신난다.
자.
야, 이 땅 잡으신 거예요?
<laughs>
이런 땅이 쉽지가 않거든.
아유, 예. 오케이.
이제 잔금만 들어오면 이 땅이 이제 김영 땅이 되는 거야.
예. 이야.
고마워요, 김 사장님.
고맙긴요. 이제 나중에 여기다가 건물만 올라가면 저한테 크게 한 통 쏘셔야 돼요.
아이고, 아이고, 알았어, 알았어.
잠시만요.
<laughs> 봐봐.
잠시만요. 전화가. 네네네네네.
예. 우리도 땅이 생기는 거야.
아, 그 땅. 저는 또 계약을 해야 돼서.
아, 예. 아, 네네네.
예.
예, 연락할게요.
아, 먼저 가세요, 먼저 가세요.
예, 잔금 지를 때.
다음에 뵙겠습니다.
아, 네.
꼭 한 통 쏘셔야 돼요.
예, 김 사장. 예, 가.
네. 이제 다 우리 땅이야?
아이고, 진짜 이제 우리 땅이야.
어머, 어떡해.
근데 자기야, 이렇게 보니까 이 땅에다가 집도 집인데 그 건물 하나 딱 상가 건물 올려서 1층에다가 그럴싸한 편의점 한번 해볼까?
어, 응. 진짜? 그럼 완전 좋지.
오,
슈퍼라고 해봤자 주인집 그 다 허물어져 가는 그 슈퍼밖에 없잖아.
그렇지.
오, 오, 완전 좋아.
편의점 딱 근사하게 뭐 까짓것 그렇게 해버리지 뭐.
오, 좋아.
<laughs>
어떡해, 어떡해.
어, 언니. 거기. 나 거기 알아. 알았어. 갈게.
이봐, 서울 나가시.
안녕하세요.
아니, 같이 살면은 자기네 집 앞인 자기가 청소해야지. 이거 지금 뭐 하는지?
아니, 지금 이 청소 때문에 저 바쁜데 불러 세우신 거예요?
그러면 뭔 때문에 불러?
아니, 말이 <laughs> 나와서 말인데 저희도 이제 새집 지어서 이사를 나갈 거라 굳이 여기 청소할 필요.
아니, 이사 갈 때 가더라도 그동안은 청소해야지.
아, 뭐 그건 아닌 것 같고 일단은 저는 땅을 좀 보러 가야 돼서 네, 땅도 지키러 가야 되고 먼저 가볼게요.
땅 지커래?
네, 수고하세요.
그건 뭐하는지?
네.
아이고.
아유, 어디 감수가?
안녕하세요.
예.
아, 지금 출근하러 가는 길입니다.
출근?
아, 이거 남자가 좀 큰 일을 도모해야지 물총. <laughs> 참.
아니 이거라도 해야지. 그 밥이라도 혼자 얻어먹고 하는 거지 그.
아이고, 그렇죠, 그렇죠.
아, 겨우 그저 네 사무소 옆에 그 뭐 땅 샀다는 게.
예. 아, 그 소문이 벌써 났습니까?
응.
<laughs> 앞으로 말이죠. 그 건물주 김이나 임차인 김이라고 불러. <laughs>
아, 부를 때.
예.
아, 건물주 김영 부르라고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거기 뭐 지서질 건가?
아유, 하여간 우리 그 촌사람들은 그 의심이 많아서 그거는 정확한 정보에 의해서 구입한 땅이니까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내 땅에 대한 권리, 내 땅 지키러 가야 되니까 공사가 다 망합니다. 가보겠습니다. 계속 물청소하세요. 아하, 내 땅 보러 가자. 아하.
그건 잘 생각해야 될 건데 그거. 이게 건데.
잘 지키고.
통행료 잘 받아.
예, 그러니까요.
잘 받아. 어.
아까 이 길로 지나가 무조건 막아.
그러니까 안 돼. 저 끝에서 잡아야 돼.
무조건 막아.
오토바이가
못 가.
알았어, 알았어.
지나다닐 수도 있어.
못 가, 못 가.
그러니까 잘 잡아야 돼.
잘 잡아.
아, 자기야, 빨리 공사를 시작해야 우리가 이런 고생 안 할 텐데, 그치?
맞아, 맞아.
아,
이 지적도에 보니까 말이야, 이 길까지가 딱 우리 땅이라고. 그동안 우리가 관리를 너무 안 했어. 이 공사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관리를 해야 돼.
맞아.
그리고 첫째, 이거 통행료 확실히 받아.
네, 네, 확실하게.
너 떼먹지 말고 정확하게 해라.
그럼 정신 똑바로 차려.
형태형, 형수님,
경보야.
아유, 안녕하세요.
뭐라 집까지. 뭐 인수가?
어디가?
아, 나 집만이네.
이 길로?
어.
안 돼, 안 돼. 이 길로 못 가. 이 길로 못 가.
깜짝이야.
이 길로 못 가.
에이, 뭐 인수가? 장난치지 마라. 가야지 나 빨리.
아니, 못 들으셨어요? 이 땅, 우리 형부네가 땅 산 거 모르세요?
뭐?
그럼.
알지, 땅 샀다며. 아무튼 축하드리고 땅하고 길하고 뭔 상관이니까.
아, 상관 있지. 이 길도 이제 내 땅이니까.
맞아.
내 개인 사유재산에 무단으로 출입하는 거 이건 안 되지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
그러니까요.
에이, 장난 그만해. 빨리.
어우, 장난 아니에요, 장난 아니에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지금 여기로 쭉 돌아서 가세요.
작산 어른들이 무슨 장난을 거기 쳐면서 뭔 말입니까?
돌아가, 돌아가. 정 이 길로 가고 싶으면 그러면 통행료. 통행료 내고 가.
돈 내시면 돼요.
안 돼.
네, 통행료 내면 돼요.
몰라.
못 가, 못 가.
아, 진짜 뭐 하자는 걸까 지금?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니 맨날 다닌 길을 막는다 말일까?
안 돼, 안 돼. 아, 그럼 돈 가져오든가. 안 돼, 안 돼. 이 길로 못 가.
와, 진짜 이상한
삐. 안 돼.
야, 야, 야.
사람들이네.
치면 되는데?
뭐야, 친한 건 친한 거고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진짜.
가고 싶으면 돈 가지고 와, 돈 가지고 와. 돈.
돈을 내면 되잖아.
그럼, 그럼.
지나다닐 수 있어.
잘했어, 잘했어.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렇게 딱 막는 거야.
그렇지. 그렇지.
우리 땅이니까. 그래. 스톱! 이 길로 못 다니십니다. 예, 다른 길로 돌아서 가세요. 예, 예, 안 됩니다. 예. 아니, 안 됩니다, 안 됩니다, 안 됩니다, 안 됩니다. 돌아서 가세요. 안 됩니다. 아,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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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아니, 어르신 이 길로 안 됩니다. 돌아서 가시라고요. 아, 여기 제 땅입니다. 이제 안 돼요. 아, 저길로 가세요. 안 됩니다, 안 됩니다, 안 됩니다. 못 갑니다, 일로. 아, 안 됩니다, 안 됩니다. 안 됩니다, 안 됩니다. 아이, 절로 돌아가시라고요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래서 돌아가요, 돌아가. 그렇죠, 돌아가. 야, 우리 땅, 우리 땅, 우리 땅. 이거 제 땅이거든요. 예, 이 길 안 돼요. 막, 저, 다른 길로 돌아서 가세요. 아, 안 됩니다, 안 됩니다. 예, 예, 안 됩니다, 안 됩니다. 아, 딴 길, 예, 예, 딴 길로 가세요. 예, 안 됩니다. 예.
아, 나 아침부터 경수형 열받게 하루 종일 되는 것도 없네 진짜. 아, 진짜 하루 종일 되는 게 없네 진짜. 아, 열받게.
무사 아까 저 집만이네 집 관계 무사 벌써 와?
아니 가는데 경태형하고 형수하고 진짜 아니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남어, 말이 안 남어.
응, 응. 무사.
아니 요작이 무사 자기네 땅 샀댄다잖아 수가.
응, 응,
그 옆이 난 길도 그 땅 사실한 지네 길이랜 두 가시가 똑달망에 핏대 세워막 맞게 나신이 돌아가래.
응.
백기들 돌아가래.
아이고, 그건 옛날부터 동네 사람 다 다니는 건데 경험 안 돼.
캐난 맛은 말도 안 통하고 해. 무조건 돌아가라면서.
경 하나 이제 일 났죠. 그냥 동네 사람들 이제 육지 사람 오는 영임 때는 난리 난다 이제.
아 진짜 이거 없어.
동네 사람들만은 경 안 하는데 그냥. 노인회장님, 저거 어떤 걸 꽉 저길 일제도록 다니던 길 저쪽으로 막아불면.
글쎄 나도 그 생각이라. 저게 이제 뭐 옛날은 다 그 막걸리 한 잔 좀 길도 터주고 그렇게 제주도 인심이 좋았는데 솔직한 얘기지 그 육지 사람들 오고 하다 보니까 제주도 인심이 다 메말랐어.
뭐야 그랬더니 예, 예,
그 회장님이 그러면 이장님 만나면
그러면 제가 대책회의를 가지고
회장님이 알아 해서
예.
이장형 불악의 유지들 다
예.
예, 예.
모여가지고 이런 좋은 적절한 조치를 취할 생각을 가지고 있다.
예, 좋은 어떤 회사를 만들어야 하다기. 경의자.
우리 분회장님도 얘기.
자, 어르신들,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 길도 이제 제 땅입니다. 아, 그리고 어차피 공사를 하려면 길도 막아야 되고 제 개인 재산 권리에 대한 행사 중이니까, 권리 행사 중이니까 오늘부터 이 길로 다니지 마시고 저기 다른 길로 이렇게 돌아서 가시라고요. 예, 안 됩니다. 예, 안 돼요, 안 돼, 안 돼. 예, 안 됩니다. 예.
아니 오늘부터 이거 댕이당 못 댕이게 하니 말이 돼요. 옛날부터 이게 댕있으니까 누가 이 길을 막아?
아, 그러니까 어르신들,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 길도 이제 제 땅입니다. 그리고 이제 공사를 하려면 어차피 길도 막아야 되고 하니까 오늘부터 이 길로 다니지 마시고 저기 다른 길로 이렇게 돌아서 가시라고요. 예, 안 됩니다. 예, 안 돼요, 안 돼, 안 돼.
우리 아버지 때부터 대이던 길인데 왜 지금 막냐 말이야 이거.
아유, 참.
아니, 전 그러시면은요, 저희가 길을 비켜드릴게요. 대신에 통행료를 내시면 돼요.
그렇죠. 통행료, 통행료.
누가 통행료 받아?
하지도 마라.
아니, 그러니까 어르신들, 그건 전 모르겠고, 아니, 그러니까 법적으로 해결하시든가 어쨌든 이건 내 땅이니까 못 다니십니다. 돌아가세요. 예, 돌아가세요.
그런 개뿔 뜯어먹는 소리 하지도 마라. 언제 우리 일이 안 되겠어.
아니.
통행료, 통행료, 통행료. 돌아서 가세요, 돌아서 가세요. 아이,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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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아이, 몰라, 몰라. 예, 우리 땅이야, 우리 땅, 우리 땅. 예, 못 다녀, 못 다녀, 못 다녀.
우리가 아까 저기서 어머 마을 사람들 다 동원했지만은 처음에는 우리가 흥분해서 그렇게 해도 좀 외지 사람들 우리가 너그럽게 대하지 못한 거 좀 미안하게 생각을 해요.
아니, 그 뭐 제 개인 땅에 제가 제 땅 지키겠다는데 이게 동네 분들이 그 이해를 못 해주시니까 좀 섭섭합니다. 아, 참.
제주도에 이왕 왔으니까 젊은 분들 우리는 한 사람이라도 제주도에 더 와가지고 그래도 제주 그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 주는 것만 해도 우리는 고맙게 생각을 해서 너무 그 미안하게 생각 마시고 앞으로 좀 제주도를 위해서 좀 힘써 주시오. 근데 그 땅을 구입할 때 무엇을 하려고 땅을 샀어요?
아니, 뭐 그 땅에 이제 좀 집도 짓고 건물도 좀 상가 하나 올려볼까 해서 그래서 샀죠.
집을 지어?
예.
건물은 안 되고 거기가 왜 그러냐? 문화재 보호구역으로 돼 가지고 건물은 절대 지을 수가 없어.
문화재 보호구역이요?
그렇지.
그럼 거기 건물 못 지어요?
못 지.
아이고, 아, 아이고 속았네 이거.
얘기보다도.
아이고 이걸 어떡하지 이거?
처음 땅 살 때 맹시맹 사야지 그걸 잘 알아보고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 이 사기꾼 이거 이게 잡히게 버렸네. 아이 고맙습니다. 예, 가겠습니다.
바다가 바로 옆이에요. 바다가 있어, 산이 있어. 아니 이만한 데가 어디 있어요? 여기가 이제 금방 뜬다는 거예요. 이 땅이 사모님 제가 본 땅 중에 최고예요, 최고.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 땅이 도로를 하나 두고 바다가 있어, 바다. 이쪽으로 산이 보여. 산하고 바다하고 이런 궁합이 어디 있어, 이런 궁합이. 아니 이보다 큰 땅이 어디 있어. 여기는 그냥 뭘 하면
잡았다 이 사기꾼. 내 돈 내놔, 내 돈 내놔.
아니, 김 왜 그래? 무슨 돈?
계약금 달라고 내 돈.
계약금. 아이고 땅 사서 그거 짓는다며. 왜?
거기에 건물 못 짓는다는데.
누가?
내가 읍사무소 가서 다 알아봤어. 거기 문화재 보기에서 건물 못 짓는다는데 이 사기꾼아.
근데 그게 금방 풀린다고 내가 그 정보를 다 알고 있어.
언제 풀리는데?
그건 나도 모르지. 언제 풀려?
아이 저 사기꾼 거기서 이 사기꾼아 거기 안 가.
웃당보민 웃당보민 행복해진댄 햄저. 웃당보민 웃당보민 행복해진댄 햄저. 웃음이 보약이랜 보약이 따로 없댄 웃음이 날아진댄 웃음이 보약인 줄.
어디 가면 수가?
아, 지금 출근하러 가는 길입니다. 아, <laughs> 아, 그냥 대충 다 그쪽에 있구나. 있어, 있어. 갔다 올게.
땡겼어.
아니, 뭐야, 형부 왜 이렇게 멋있어?
우리 자기 땡겼어.
뭐야, 땡겼어.
참나.
뭐야, 어디가? 뭐야, 오늘 형부 너무 멋있는데?
좀 좋은 데 간대. 그치. 여자 만나는 거 같진 않은데?
아, 안녕하세요.
이번 서울대. 아유, 서울대 그래.
서울 아가씨.
우리 자기 대매형 둑지형 아파? 하나님 얻었을까? 우리 자기 강방왕 골아줍서.
아, 이 사람 이거 제 사람 다 됐네.
그치?
맨도롱 떳떳할 때 후루룩 혼자 들이킵서 왕방강 고름써 수다 수다 예 도르라 도르라 귀눈이 왁왁 경허짐 앞서 할망 하루방 소돌이 할망 혼자 없어 예.
버스를 타면은 흔들흔들 바람에 촛불이 흔들흔들 밤바다 달빛도 흔들흔들 어릴 적 내 꿈도 흔들흔들. 어차피 살다가 보면 똑바로 걸어도 흔들흔들 그럴 바엔 두 주먹 쥐고 세케킹 추면서 나와 소리 질러.